이 아침의 말씀은 사무엘상 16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리이다 하는지라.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사울 왕이 하나님이 떠나고 악령의 지배를 받는 그의 모습 속에 그가 이제 정신적으로 혼미한 모습 가운데, 고통 가운데 시달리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러한 고난이 어디서 왔는지 사울은 스스로 판단하지 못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바로 그때에 사울의 신하들이 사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왕에게 찾아오는 이 모든 것들, 악한 영이 지배해서 오는 고통입니다. 진단할 뿐만 아니라 처방까지 합니다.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데려와서 수금을 타게 하면 이 악한 영이 떠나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해요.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해맑은 영의 모습을 지닐 수는 없습니다. 영적인 감각이 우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 오늘 이 성경은 신령한 사람, 그 사람이 가까이 있으면 그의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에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사도 바울이 그래서 불신앙의 사람과는 멍에를 같이 매지 말라라는 이유, 이러한 그 관점 속에서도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가 영적으로 좀 무둔하면 오늘 성경은 영적인 사람을 가까이 두고 그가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권면하고 또 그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을 따라서 살아갈 때 우리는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혼자 걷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불어 걸어갈 때 분별력이 없이 아무나 걷는 것이 아니라 신령한 사람을 분별해서 그 인생과 함께 할 때 하나님은 그들을 통하여서 내 삶의 길을 열어주시는 그러한 도구로 삼으신다는 사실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는 인생길을 걸어갈 때 신령한 사람을 가까이 둠으로 그 사람을 통하여서 은혜를 덧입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신앙은 홀로 걷는 것이 아니라 함께 걷는 것이다. 특별히 내가 위기에 처할 때 나를 위기에서 도울 자를 가까이 두는 것이 복이라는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신령한 사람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님께서 지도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